진보정의당 심상정 후보 오 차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등수 없는 협동교육에서 학벌사회 해소까지 교육혁명 오 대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개혁은 몇 가지 제도 개선으로 이룰 수 없음을 이미 과거의 경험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학벌과 학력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땀의 정의가 실현되는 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다섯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대학 졸업장이 승자와 패자의 기준이 되는 세상의 미래는 없습니다. 어, 스카이 졸업장이 더 이상 특권이자 자격증으로 통용되지 않게 만들겠습니다. 우선 대학 서열화를 깨야 합니다. 어, 지방 국공립대학의 과감한 재정 투자를 통해서 서울대 수준의 대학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더 나아가 국공립대를 통합하고 일부 사립대를 준공립, 준국공립 혁신대학으로 육성해서 대학 통합 네트워크를 구축하겠습니다. 서울대는 대학원 중심의 전문대학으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사 대 대학 입시 제도 개선안을 시행하겠습니다. 수능을 대학 자격시험으로 대체해서 점수 경쟁, 암기교육을 없애고 사교육의 뿌리를 드러내겠습니다. 대학 통합 네트워크 소속 대학부터 합격과 불합격만을 판, 판별하는 자격시험으로 실시하고 지역별 내신을 중심으로 대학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교육 축소를 위한 사 대 긴급조치를 실시하겠습니다. 공교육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있는 선행학습 금지하겠습니다. 초등학교는 예체능 분야의 사교육만 허용하겠습니다. 영어 사교육 폭증이 예고되는 국가 영어 자격 능력 평가 입시 적용을 철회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외국어 선택 과목으로 전환하겠습니다. 혁신학교를 전국화하고 고교체계를 단순화하겠습니다. 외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와 일부 과학고 및 예체고는 일반고로 전환할 것입니다. 마이스터고는 특성화고로 일원화하고 전기고와 후기고의 구분을 없애겠습니다. 여건이 되는 지역은 교육 평준화도 추가로 실시하겠습니다. 국가가 학생 인권 증진을 위한 계획과 조치를 취하게 하고, 어, 초등 돌봄 교실을 확충해서 안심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정, 전문 상담교사의 충원과 원스톱 힐링 시스템을 통해서 학교 폭력을 근절하겠습니다. 학벌 학력 차별 금지법을 제정해서 채용, 승진, 처우에 있어 학벌과 학력 차별을 없애겠습니다. 공공기관부터 지방 인재 채용 할당제를 실시하고 사기업에 대해서는 정부 조달, 조세 감면과 또 지역인재 고용률을 연계하는 지역인재 균형 고용제도를 실시하겠습니다. 정권 교체와 상관없이 국가교육미래위원회를 설치해서 사회적 합의를 도모하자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안철수 후보도 이를 공약으로 수용했습니다. 아이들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할 때 길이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엄마 심상정이 아이들을 살리고 우리의 미래를 열 수 있는 적임자입니다. 감사합니다.